왜? 야, 왜 그래 갑자기?
네, 안녕하세요, 김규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침 다케바라기입니다.
근데 제가 오늘 이번에 시험이 끝나가지고 민욱이 집에 오늘 놀러 왔는데요. 오늘 여기저기 민욱이랑 같이 놀러도 다니고 뭐 PC방도 가고 했어요. 그랬는데 할 말이 없다. 아, 맞다. 민욱이가 PC방에서 제 버스카드를 찾아줬어요. 잃어버렸던 거를. 찾아준 한마디 소감 하시죠.
네, 민규의
네, 리뷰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리뷰할 모델은요, 이게 43스케일이야?
맞아, 43.
43스케일? 웰리, 이게 그거 NEX 그거 벤틀리 컨티넨탈 GT인가? 어쨌든 그 모델인데요. 민욱이가 솔직히 저는 오늘 찍을 마음이 없었는데 민욱이가 찍어달래요.
민규야, 지랄마. 찍을 거 많아.
네, 그래서 오늘은 이걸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
에?
어? 네. 아, 민욱이 미개봉한 거 그냥 오늘 리뷰할게요. 그러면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. 그러면 네, 구라고요. 이걸 리뷰할게요.
아, 진짜.
일단 헤드라이트 쪽이
필요해.
노래방가 그럴 거면 노래방 어쨌든 일단 이제 헤드라이트가 클리어 파츠로 요 네 부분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릴 부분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요 하부랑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벤틀리 마크 돼 있고 사이드 미러도 표현이 돼 있고 요 휠은 그냥 검은색 유광으로 칠해져 있고 문은 이렇게 열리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요 뒤쪽에 리어 라이트는 빨간색으로 클리어 파츠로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데 접합핀이 보여요. 검게. 이게 살짝 디테일이 살짝 아쉬운 것 같고,
좀 떨어지지. 근데 이 사진빨은 은근 잘 받아.
그리고 요 벤틀리 마크가 요 뒤에 부분에 나와 있고 요 100이고 요 4개 다 깔끔하게 그냥 표현이 돼 있고요. 찍으세요. 전 당신의 얼굴을 찍을게요.
안 찍어요?
아, 민웅. 막 정모 같은 거 정모 사진 같은 거 보면은 막 누가 찍고 있는 걸 <laughs> 찍고 있어.
아, 도착.
무슨 소리야?
빨리 리뷰나 찍으세요. 헛소리 하지 마.
이 오른쪽에 주요구가 이렇게 표현이 돼 있고요. 그리고 이 아래쪽에 글씨가 왜 이렇게 작아 이거.
뭐.
웰리 적혀있고 벤틀리 컨티넨탈 슈퍼스포츠 이렇게 표현이 됐고, 휠은 바퀴는 고무 바퀴로 되어 있고요. 아이고,
진짜 43 스케일이, 아니 1대 이게 몇 스케일이지?
얘가 72일걸?
72 스케일이지. 진짜 이거에 비해서 확실히 작은 것 같아.
근데 진짜 요거 카라라마가 작은 것도 진짜 잘 만들어. 보면은 한 5분의 3 정도 돼요. 얘가 72 스케일이 43 스케일에 상당히 좋긴 한데 디테일도.
디테일도 하고.
근데 가격이 좀 많이 비싼 것 같아요.
맞아. 이거 살 바에는 23 스케일 한 3개 살걸?
그런가?
이게 하나에 7,200원일걸?
하나에 7,200원이야?
무슨 아크릴 그게 있는 거.
와. 아, 맞아. 나도 그 아크릴 그거 살 때 만 얼만가 했어. 두 개 샀는데 만 얼마. 진짜 비싸긴 한 것 같은데 가성비로 따지면은, 가성비는 안 좋은데 디테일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비싸도 사죠. 어쨌든 요 모델 예쁜 거는 예쁘긴 한데 몇몇 부분에서 디테일이 아쉬운 게 있는 것 같아요. 요 휠도 무광 검은색이 살짝, 아니 유광 검은색 너무 좀 평범해서 아쉬운 것 같고, 요 뒤에 저 팝핀도 좀 별로 아까웠던 것 같고. 그러면 이만 저는 영상을 마치기 전에 민욱이 미개봉 영상 중에서 민욱이가 리뷰해줬으면 하는 영상을 민욱이 영상에 가서 댓글로 도배하세요. 그러면 이만 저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